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오늘의 여바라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여주동행을 위한 생명의 삶 말씀 본문 신명기 삼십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장 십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음, 대한민국 우리 민족이 지난 엄청난 국가적인 고난이 있었지요. 음, 지난 일제 강점, 강점기가 있었고, 어, 그리고 엄청난 상처투성이인 어, 육이오 동란이 있었습니다. 아, 이러한 극심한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에, 그때 우리 민족이 부른 노래가 있어요. 그게 바로 아리랑입니다. 아, 그렇게 에, 노래는 에, 우리를 대변해주고 우리의 역사를 대변해주는데, 에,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내용이 에, 바로 어, 모세의 노래입니다. 아, 이스라엘 전 역사를 꿰뚫 수 있는 어, 모세의 노래를 이제 오늘부터 사흘 동안 함께 묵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데요. 음, 그래서 오늘 묵상의 주제는 모세의 노래 가운데 첫 번째, 하나님 당신은 신실합니다 라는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어, 오늘 묵상 속에서 너 좀 이렇게 살아라 라고 하는 어, 본받아야 할 모본의 말씀 음, 먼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묵상의 내용은 모세가 지어 부른 이스라엘의 노래입니다. 아, 전자에 말씀드렸듯이 우리 민족이 불렀던 아리랑과 같은 그러한 깊은 유서가 담긴 노래가 되는 거죠. 삼십 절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하나님의 지시에 의해 모세가 지은 이 노래는 이스라엘의 구속과 언약을 증거하는 아주 복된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이에요. 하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아주 참 어, 감미로운 노래로 시작이 되네요. 음, 이것은 <clears throat> 어, 참 하나님의 귀한 교훈으로 가득 차 있다는 내용입니다. 어, 그것은 마치 단비처럼 이스라엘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자, 사, 삼 절과 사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특히 오늘 지금 음, 읽어드린 이 묵상 본문인 이 사 절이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어, 이제 받고자 하는 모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향하여 반석이시고 그리고 완전하시고 어, 정의로우시고 어, 또 진실하시고 공의로운 분이시다라고 모세는 어, 지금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곧 그 중심 내용이 하나님 당신은 신실하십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앞으로 닥쳐올 이스라엘에 엄청난 시련이 있어요. 불신앙, 징계, 저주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 증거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인생은 흔들리고 인생은 상황 때마다 인생은 앞뒤가 뒤바뀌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처음과 나중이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실하심 속에 삶의 근거를 붙잡아 두는 거예요. 자, 계속 묵상을 나눕니다. 순종해야 할 지시의 말씀이에요. 참 하나님 당신은 신실하십니다 라는 이 고백과 함께 제 머리에 탁 떠오르는, 제 마음에 딱 감동이 되는 찬양이 있어요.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이끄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참 얼마나 감동이 되는 찬양입니까? 그런데 하지만 하나님의 신실함에 대해서 내 마음에 금이 갈 때가 있습니다. 곧 내가 시련과 환난을 당할 때입니다. 때로는 정말 이유 없는 까닭 없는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에 대한 이 신실함이 상처가 되고 금이 갈 때가 있어요. 자, 오 절과 육 절 말씀입니다. 그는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그렇죠. 어떠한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지으신 분입니다. 나를 만드신 분이고 오늘도 이렇게 나를 세우시는 분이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불신과 그리고 탐욕의 죄로 하나님을 배신한 것뿐이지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신 분입니다. 저 반석처럼, 저 앞에 위용 있게 서 있는 산처럼, 그리고 늘 신실하게 푸르름을 보여주고 있는 나무처럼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세, 분이세요. 어, 그래서 이 신실하신 하나님, 에, 우리가 오늘 붙잡고 신실하신 하나님 모세의 노래처럼 우리도 노래할 수 있기를 축복하고 기대합니다. 자, 한 말씀 더 나누면요, 붙잡아야 할 약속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관해 오늘 모세의 노래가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 있어요. 자, 칠 절 말씀 읽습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연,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우리의 지난 역사를 회고해 보라는 거예요. 우리의 지난 역사를 회고해 보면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하셨어요. 다 하나님이 주셨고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온 거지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우리가 한 걸음도 지난 우리의 역사의 걸음을 뛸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까지 하나님이 하신 것이죠. 자, 또 팔 절과 구 절 말씀이에요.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에 인종을 나누실 때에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기업으로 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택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참 신실하신 하나님 높입니다. 그리고 또 십 절과 십이, 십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여 자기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눈동자처럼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훈련시켜 주셨어요. 여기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우리를 여기까지 훈육시켜 주셨습니다. 특히 독수리가 아주 높은 절벽 위에 둥지를 틀고 어, 새끼를 기릅니다. 그래서 새끼가 다 길러지게 되면 이제 그 둥지를 떠나서 푸른 창공을 나르는 이소 작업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이소 작업을 위해서 새끼를 날게 하려고 독수리 어미가 그 어린 새끼들을 아주 매몰차게 벼랑에 떨어뜨립니다. 그때 새끼가 죽어라 하고 날개를 퍼덕이겠죠? 땅에 떨어져 즉사 직전에 어미 독수리가 날아와 넓은 날개로 받아 그 새끼를, 새끼들을 기르듯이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은 당신의 구원받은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십삼 절 십사 절이에요. 여호와께서 그가 땅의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밭의 소산을 먹게 하시며 반석에서 꿀을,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며 소의 엉킨 젖과 양의 젖과 어린 양의 기름과 바산에서 난 숫양과 염소와 지극히 아름다운 밀을 먹이시며 또 포도즙에 붉은 술을 마시게 하셨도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이제 생명의 에너지가 되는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셨어요. 우리의 생명의 에너지를 하나님이 공급해 주셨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생명을 위한, 육신적인 생명을 위한 양식만이 아니고요. 오늘 우리에게 영의 양식, 하늘의 신령한 말씀, 생수의 말씀을 하나님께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 묵상을 통해 우리에게 공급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옳습니다. 하나님, 당신은 공의로우시고 당신의 하는 일은 옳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하는 것, 이것이 오늘 모세의 노래이고요. 오늘 하루 우리가 붙잡아 사는 귀한 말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주동행 바나바 라이프 여바라. 오늘도 내일도 계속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